됐어, 그만해.
아, 시키네.
뭐 이거. 아, 왜 컴퓨터한테 다운되나? 됐어요?
네.
네.
자, 여기는 일단 계수가 이하고 삼이니까 조금 틀어진다, 알겠지?
네.
네.
어, 틀어진다는 거 알, 알겠나?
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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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도 있다 했지.
네.
그지?
네.
또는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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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다, 그지?
네.
아마 요거 아니면 요거겠지, 그지?
네.
어. 자, 그러면 일단 보면은 X축 쭉 그어가지고, 어, 말이 때리지. X축 그어가지고 꺾이는 곳은 마이라고 얼마?
일.
일. 그럼 이제 일 넣는 게 편하나?
일 넣으면 안 되잖아.
넣어도 되지.
자, 우리가 하고 싶은 게 이제 여기는 요걸 그리는 거야, 요거를. 여기까지만 그리는 거야. 이건 아니?
이거 육보다 작아야 되잖아.
육. 어, 지금 안 보고.
아,
그러니까 이거, 요거를 보고 듣고 이걸 어떻게 푸는지 보란 말이야. 내가 어디까지 껐냐면 왼쪽까지 껐다고. 어? 왼쪽을 이런 그래프로 보자는 거야. y는 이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절대값 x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로 보자는 거고, 얘를 그리는 게 지금 우리 목표고, 그걸 그려놓고 뭐랑 비교하는 거야?
저거.
육이랑 비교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육이랑 비교하는 거야. 오케이? 됐어? 자, 그러면 일을 넣는 게 편하니까 일을 넣을게. 일 넣으면 얼마?
육.
육. 자, 그럼 여기 일, 일 대 육이라는 값이 여기 나올 거야. 그지?
네.
맞지? 여기는 일 콤마 육이야.
네.
그 다음에 넣을 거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 나와?
사.
사. 그럼 여기가 이제 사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사.
그때 얘기했지만 이게 두 칸이고 사, 육이면 이쪽도 두 칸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얼마 나온다 했어?
이. 일.
일 나온다 했지 그때.
네.
여기 맞네. 자, 그 다음에 이쪽 기울기는 얼마나 했어?
안 오면
이쪽 기울기 얼마?
오, 영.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쪽 기울기 얼마?
오.
오. 이렇게 나온다. 이 오인 이유는 이거 그냥 합쳐버리면 오엑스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네.
이쪽은 식이 얼마가 돼? 그러면 오엑스 플러스 일이야.
오 엑스 플러스 일.
그럼 이쪽 식은 어떻게 돼?
반대.
반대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그러니까 복습을 안 하면 반성 좀 했나? 집에 와서? 밥, 밥만 먹었나? 어?
끝났다고 좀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뭐가 되냐?
어,
여기는 x가 되는 거니까, 그지? 요거 플러스고 요거 뭐야?
네.
마이너스인 상황이니까 어떻게 돼? 여기 식을 굳이 쓰자면은 x 플러스 오가 돼야지, 오.
X 플러스 일 플러스 오.
맞아?
네.
이렇게 세 개. 물론 어, 앞에 y를 붙여야 되는 거야, 그지?
네.
붙여야 되는 거야. 간단하게 쓴 거야. 자, 이렇게 되는, 이렇게 세 가지 이제 그래프가 이루어져 있는 거야, 이게. 두 번째 꺾이는 거고.
음.
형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그려놓고 뭐랑 비교하고 싶은 거야?
육이요.
육. 자, 이 육은, 어, y는 얼마인 거야? 육. 이렇게 된 거랑 비교하는 거야.
네.
이건 무슨 함수라 했어?
상수.
상수함수. 여기 아까 사였고 여기 육이었으니까 육은 여기에 비교가 된다고.
네.
저 육보다 뭐가 돼?
작아요.
작대. 그럼 만나는 곳이 어디야? 일단 첫 번째는 일에서 만나는 거고, 여기도 육에서 만나는 게 있겠지, 그지?
네.
육이랑 만나는 게 있겠지. 그럼 이거는 육 이렇게 하면 된다고.
네.
그럼 넘겨보면 얼마야? 칠 되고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가.
네.
이쪽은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어떻게 돼? 최종 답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칠보다는 뭐하고? 크고 일보다는 뭐하다? 작다. 그럼 요 안에 들어있는 정수는 뭐 있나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랑 영 두 가지가 있다.
영.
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음.
더해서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자는 거지.
네.
그러면 그 그림을 그리면은 뭐 복잡하게 쓸 게 없으니까.
음.
됐지?
네.
다음
백칠십.
칠십, 칠사오.
칠백, 칠백, 오.
음. 자, 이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일 번. 여기 절대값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있다고 쳐. 여기, 여기 바깥에 있는 절대값 보이지, 이거?
네.
자, 써볼게. 사 빼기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인데, 여기에 절대값이 있고, 이렇게 된 거라고 이해할 수 있는, 약간 과장을 하면.
네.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저번에 했던 건 어떤 거냐면은, 이 큰 절대값 기준으로 봤을 때 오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있어. 우리가 어떻게 쓴다 했어?
마오에서.
마오에서 오까지라고 했지, 그지?
네.
뭐가?
X.
x가. 그럼 여기 같은 뭐가 마오부터 마오부터 막 오까지겠어? 사 마이너스 절대값 x 빼기 삼이 마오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 쓰고, 이렇게 쓰고, 사 마이너스 절대값 x 빼기 삼 쓰고, 이쪽은 얼마가 되는 거야?
오.
오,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해.
네.
자, 그러면 이제 사를 넘기고 부호 바꾸고 뭐 이런 작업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야, 그치? 사 넘기면 얼마?
구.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이쪽은.
일.
자, 부호 바꿀 거야. 부호 바꾸면서 부호가 바뀔 거고, 얘가 마일이 되고 얘가 뭐가 돼?
구.
구가 되면서 일로 오고 이렇게 바꿀 거야, 자리도.
네.
이렇게 바꾸고, 이쪽은 얼마가 돼?
구요.
구. 이렇게 된다. 자, 근데 가운데 들어있는 게 절대값이야.
네.
네.
절대값은 음수 가질 수 없으니까 이걸 우리가 고칠 수가 있다고.
없어요.
어떻게 고치냐면 영보다 커나갖고 절대값 x 빼기 삼 이렇게 된다.
영보다 크면
음,
그럼 다시 어디부터 어디까지? x 빼기 삼이 미안, 절대값 없어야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구,
마이너스 구부터 어디까지?
구까지.
구까지 이렇게 된다. 그럼 다시 삼을 넘기면 되지.
오, 네.
네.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
육,
미안, 이거 안 지워져. 지워져라. 야!
오,
어,
육이가 마이너스 육이가
네.
네.
이 짝은 십이 이렇게 된다.
십이.
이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야.
어, 음,
자, 요거는 이제 그래프 따로 안 그리고 풀었어요.
네.
자, 그럼 이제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그래도 그 그래프를 좀 굳이 아까 했으니까 굳이 그려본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른 거예요?
어, 뭐,
자, 여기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 없고, 그 다음에 그래프로 간다고 가정하면은, 자, 일단 오는 또 따로 그릴 거고, 왼쪽에 있는 거 요걸 다 그냥 그릴 건데, 자, 왼쪽에 있는 거를 일단 어, 큰 절대값을 제외하고 그래프를 그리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에 절대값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다고 지금.
네. 네. 네.
요렇게 볼 수, 요렇게 볼 수 있다고. 순서 바꾼 거지 그냥.
네.
그러면 어디서 꺾여 이거는?
삼,
삼.
삼 사에서 꺾이는 거야.
사.
아,
그지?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된다 했어?
반대로.
이렇게.
삼,
그지? 자, 그러면 좌표 평면을 그렸을 때 삼 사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앞에 절대값은 일이기 때문에 사십오 도는 그대로 유지해 주라고 알겠지?
네.
요 높이가 얼마야? 여기가 사인 거야.
음,
여기가 사고 여기가 얼마야 지금?
삼,
삼. 이런 상황이야.
네.
그런데 거기다가 뭘 씌웠어?
절대값.
절대값을 또 씌웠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느냐?
음,
저거 밑에 게 올라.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음수인데 또 올려야 돼.
더 올려.
그래서 무슨 자가 돼?
더 올려.
하부.
이해돼?
네.
W자 된다고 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이거 사실 일짜리인데 이 정도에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부분 이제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는 거란 말이야. 지우자.
아, 맞아.
네.
자, 이거는 점선으로 만들어 놓을게. 자, 이런 식으로 지워놓고 여기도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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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됐어?
네.
자, 이렇게 해놓고 뭐랑 비교하는 거야?
육, 아, 오.
뭐랑 비교하는 거야? 오짜리를 우리가 옆에다가 이 위에다 으차. 아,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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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끄면 되지. 찍찍이.
됐나? 자, 이렇게 그었을 때 우리는 요거랑 요걸 찾으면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원하는 답은 A부터 B까지, 알파부터 베타까지 되겠지.
네.
그걸 찾는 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그럼 얘의 정체가 뭐냐? 그걸 밝혀야지.
음.
음,
오케이?
네.
자, 그럼 얘가 기울기 얼마나 했어? 일이라고 했지, 이거, 그지?
일, 네, 네,
사십오 도로 했지, 다 전부 다. 그럼 이건 이쪽으로 있으니까 양수니까 기울기가 무조건 x인 거야, 그냥.
네,
일이야. 그럼 여기는 x, 그 다음에 여기 좌표가 얼마인지 모르겠네.
네,
아하, 그럼 또 문제가 있네.
오.
삼 콤마 사야, 그지?
네.
맞지? 그러면 요게 사, 네 칸이면 여기도 몇 칸? 네 칸이거든.
아, 사십.
무슨 말 이해돼?
네,
직각 이등변이야, 이거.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네 칸 올라갔으니까 네 칸 갈 거 아니야.
아.
여기가 칠이야, 칠.
네, 네,
예.
얘가 칠 지나가야 돼.
네.
칠 넣어서 뭐 나와야 돼?
오.
영 나와야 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될 거야.
음, 네.
됐나? 그럼 일로 오면 어떻게 되겠노?
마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지?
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서 뭐가 나와야 돼?
오.
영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
마이너스 육.
음, 그럼 얼마? 여기 마이너스 일 하면 되나, 안 되나?
일.
예요.
됐지? 그럼 얘가 얼마인 거?
오.
오인 거. 그럼 여기 좌표는 얼마가 돼?
이. 십이.
십이가 되는 거야. 십자 뺀 거지?
네, 일 번.
어. 여기가 얼마 또? 오가 되는 거야, 그지? 넘기면 얼마?
마이너스 육.
육, 마이너스 육.
어, 마이너스 육. 이거랑 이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야. 네. 그래프로 풀면 이렇게 풀 수도 있어.
오.
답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은데.
똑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사십오 도라고 하는 것도, 그러니까 어차피 기울기 일짜리가 되게 흔해. 우리가 수학 문제를 풀다 보면은, 그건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가서도 자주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그때 각도를 잡아놓으면은 또 추정하기가 쉽잖아, 그지?
네,
어차피 꺾어 올린 거니까. 어, 여기도 사십오 도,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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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 계속 유지가 될 거란 말이야. 됐나?
네,
어, 뭐 아무튼 일 번처럼 풀어도 되고 이 번처럼 풀어도 되는 거야.
네.
음.
다음
칠백오십사 번. 오십사.
칠백오십사. 사실상 이제 얘는, 이거는 이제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왔던 거야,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뭘 배워라?
방정식.
또 방정식 배우고 일제 연립 방정식 배우지. 뭐 배웠어?
함수,
함수 배우고 또 뭐 배웠을까? 이 학년 때?
잘못?
도형.
야, 지금 이거 지금 닮으면 상관이 있어 없어?
아, 경우의 수.
지가 땡! 일 학기 때.
무게중심.
안 해.
그건 지금 하고 있는
일 학기 때 뭐였지?
이거 뭐하고 상관 있는 거야? 영재야, 네가 막 지금 나한테 질문했던 거다, 그때.
몰라?
부등식?
어, 부등식, 부등식.
오.
그래서
기억나, 이거 안 나?
넌 기억해?
안 풀었어?
해.
어허.
저 풀었어요.
안 풀었어.
안 해봐.
어.
지금 할게.
다 맞췄어? 어, 틀렸어?
나 지금 할게.
어, 어.
나 진짜
나짐파.
빨리 하라.
됐어.
야, 이거, 그, 그거 하면 안 되지. 이게. 자, 긴 의자 있어, 긴 의자.
네.
어, 긴 의자가 어떤 거야? 어떤 의자 말하는 거야?
긴 거.
긴 의자.
벤치.
어, 벤치 같은 거. 어, 또 흔히 어디 있냐면 교회나 이런데.
어.
이제 수련, 뭐 수련회 이런 데 가면 또 있, 있잖아. 그치? 개개 의자가 아니고 긴 의자 말 그대로 벤치 같은 거. 거기에 몇 명씩 앉는데?
세 명.
세 명씩. 자, 이제, 어, 이렇게 표현하면 될지 모르겠지만은, 의자가 어떻게 보면 그 사람, 학생들을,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담을 수 있는 어떤 그릇이나 어, 그런 주머니 같은 게 되는 거야.
물건. 그,
몇 명씩 담겠대.
세 명씩,
세 명.
세 명씩. 그러면 그 주머니가 한정되어 있으니까 세 명씩 넣다 보니까 몇 명의 학생은 못 들어가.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은 못 들어간다. 그걸 우리가 숫자로 이제 식으로 표현하면 어, 삼 엑스 플러스 플러스 얼마가 되는 거야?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오. 요게 이제 뭘 의미할까?
사람 수,
어, 전체 학생 수가 되는 거지.
맞아요.
네,
어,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니까 남으니까 앉히고 싶으니까 야, 한 명씩 더 앉아라 이렇게 되는 거야, 얘기가.
네,
다 앉으면 이제 네 명씩 앉으면 의자 몇 개 남는다?
세 개,
세 개.
세 개. 그럼 첫 번째 의자에는 몇 명이 앉았겠어?
세 명.
네 명이 앉았을 거 아니야.
아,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앉아가지고 의자를 계속 배열을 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마지막 의자 몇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가 남았단 말이야.
세 개,
여기 다 차 있는 거야, 지금.
네,
자, 그러면 문제는 이 세 개는 남았대.
네.
사람이 앉아있지 않단 말이야.
안,
그럼 거꾸로 왔을 때 네 번째 의자는 몇 명이 앉아있겠냐? 가 문제인 거야.
다 앉아있는 거 아니야?
모르지.
모르지. 근데 최소 몇 명 앉아있을 거야?
한 명.
한 명. 무슨 말 알겠어?
네, 네,
딱 떨어지는 법은 없잖아. 마지막 세 개는 비었지만, 여기 중간 점점점 찍고 이렇게. 마지막 세 개는 비었지만 이 네 번째, 뒤에서 네 번째 의자에는 한 명이 앉아있을 수도 있고,
또, 다 앉아요.
다 앉으면 몇 명?
네 명.
네 명이 앉아있을 수도 있어. 그걸 잡을 수가 없다는 거지, 우리가.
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 그걸 이제 이쪽에서 표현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네 명씩 앉는 건데, 의자 개수가 총 몇 개였는데, 엑스 개였는데, 일단 몇 개는 확실하게 비었어? 세 개는 비었어.
세 개,
그럼 네 개 비운 걸로 만들게, 그냥.
마이너스.
그러면 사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사 하면 네 개를 아예 비운 거야.
네,
거기에 최소 한 명이 있을 것이다.
음, 네,
추가적으로. 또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사에다가 추가적으로 네 명이 더 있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해와서 범위를 잡아주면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음,
우와.
이해됨?
네.
그럼 내가 이게 형태가 또 어때? A, B, C의 연립 부등식인 거지. 그리고 이쪽 풀고 이쪽 풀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온다는 거지.
네.
자, 왼쪽을 풀면 사 엑스, 삼 엑스 있으니까 넘어가면 x가 되고 마이너스 십육이랑 뭐 일이니까 마이너스 십오 넘으면 얼마?
이십.
이십 이렇게 나온 거예요, 왼쪽 거는. 오른쪽 거 풀면 이쪽으로 x를 넘길 거야. 그럼 x 이쪽으로 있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이쪽에 마이너스 십육이 십이가 되지? 넘어가면 얼마?
칠.
이십이가 되나?
어.
아, 십칠이가. 어, 미안, 미안, 미안. 넘겼어요? 십이랑 넘어가니까 십칠 되겠지, 그지?
네.
자, 그럼 최종 결론은 뭐야? 십칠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이십보다 뭐야?
와, 작다.
작거나 같다.
오 번이네.
그럼 의자가 개수가 될 수 없는 거. 이게 이제 뭐의 범위가 나온 거야? 의자 개수 범위가 나온 거지.
이건 쉽네.
자, 일단 세 개 의자는 비워버리고, 이 뒤에서 네 번째 의자도 비워버리고, 거기에 최소 인원으로 한 명, 많게는 몇 명?
네 명.
네 명. 네 명까지 앉을 수, 앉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음.
음,
여기서
오명 없겠죠?
그럼 풀고 매겨야 되는데, 채점도 안 하고,
네.
풀기 바빴구만. 그치? 자, 빨리. 없으면 닫고.
사백십오. 아, 아니.